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께서 또 아셔야 될 내용, 중요한 내용들만 딱딱 모아가지고 여러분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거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삼성전자 일봉입니다. 오늘 보합인데 보시면 밑꼬리 달린 거 보이십니까? 한 7만 1,000원 인근에서는 최근에 돌렸어요. 앞전 11월 초 보면 그 자리가 좀 약간 고점 자리인데 보시면 어쨌든 삼성전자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에서 박스권 우상향을 진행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7만 1,000원 정도 되면 또 밑꼬리 달면서 올라오고 있다. 기본적으로 제가 뭐 수급도 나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수급 보시고 가시죠. 자, 삼성전자 지금 외국인들 어제 조금 팔았지만 오늘도 뭐 한 450억, 440억 가까이 적은 금액은 아니죠. 이렇게 매수를 뭐 하고 있다. 한마디로 말해서 빠지면 받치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고, 자, SK 하이닉스도 오늘 같은 경우에 보니까 외국인 기관 쌍끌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빠지면 결국에는 매수세가 들어온다. 물론 속 시원하게 지금 가는 건 아니지만 계속 외국인 세력들은 반도체를 담고 있다. 그래서 크게 빠질 자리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속 시원하게 지금 가기도 어정쩡하고, 자, 지금 가기가 어정쩡한 이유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 환율이 보세요. 지금 원달러 환율 지금 3개월 차트인데 최근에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1323원까지 올라왔어요. 이게 거의 1280원, 1290원까지 갔던 게 지금 1323원까지 오늘도 이렇게 오르고 있고, 지금 근데 또 미국 국채 10년물 보시면 예, 4.1까지 내려왔습니다. 4.1, 최저 4.12. 제가 이거 지금 이것도 지금 1개월 차트인데 보시면 4.6, 최고점 거의 4.9에서 4.1까지 내려왔다. 자, 일단 채권금리가 내려오면은 나쁜 건 아닙니다. 이제 좋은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이제 기준금리, 미국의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건데, 중요한 건 지금 이제 환율은 안 좋은데 채권금리는 내려? 뭐지? 자, 지금 유럽에서 이제 금리 인하 발언이 나왔어요. 프랑스 중앙은행 총재가, 자, 인플레이션 서프라이즈가 없다면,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자, 유럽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이 이제 마무리됐다. 이 유럽 중앙은행의 20입니다.
마무리됐다. 그래서 내년에는 금리 인하를 고려할 수 있다. 뭐 당연한 이야기인데 지금 파월 미국에서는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겁만 주고 있고 말만 하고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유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지금 국채금리는 내리는 거고, 그러면은 장자님 뭡니까? 왜 환율은 이렇게 안 좋은 겁니까? 이제 금리 막 내린다고 하면 환율도 같이 내려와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 베팅에 유로화는 하락을 하면서 달러화가 지금 오히려 유로화가 약해지니까 달러화가 좀 강세가 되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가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어제 미국의 이제 구인 이제 이직 보고서 여기에 보면 지금 미국의 민간 기업 고용도 상당히 둔화됐다는 소식이 또 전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채금리도 이렇게 이제 급락을 하게 됩니다. 왜냐? 지금 그 기업 고용이 둔화됐다고 하니까 당연히 어이구 이제 금리 더 이상 못 올리겠네. 금리 빨리 내려줘야 되겠네. 그 경기를 살리려면 그 미국은 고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출, 네, 뭐 중국은 정권 유지, 뭐 하여튼 그런 겁니다. 뭐 러시아도 정권 유지. 미국은 고용이 떨어지면 미국은 급격하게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참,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지금 이게 지금 WTI입니다. 유가인데 70달러 밑으로 내려왔어요. 지금 폭락을 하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에 4% 넘게 빠졌습니다. 유가가 폭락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서부 텍사스 원유 WTI가 60달러 구간으로 지금 다시 복귀를 하면서 이게 어디에 뭐하고 연결되냐면 고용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지금 고용시장 냉각 속도가 지금 빠르게 일어나면서 미국의 이제 고용이 냉각되면 경기 침체가 이제 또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하여튼 이런 지금 상황이다. 그러다 보니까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커져서 달러화가 강세가 되고, 달러화가 강세가 되니까 지금 우리 원화 가치가 이렇게 급락하고 뭐 그런 상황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지금 현재 상황을 말씀을 좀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고요. 자, 지금 현대차증권에서 이데일리에서 나온 소식이고요. 자, 삼성전자 내년에 HBM 신규 거래선 확대, 신규입니다. 당연히 엔비디아도 들어가겠죠. 지금 AMD에는 납품하고 있습니다. 자, 신규 거래선 확대로 성장, 자, 목표가를 상향한다. 현대차증권인데, 자, 일단 요거 현대차증권에서 나온 겁니다. 요런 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나올 때마다 깨알같이 보여드립니다. 그냥 여러분 참고로 하시면 되고, 자, 일단 다 필요 없고요. 아, 다 필요 없는 건 아니고, 자, 맨 앞에 매출이고 영업이익, 중간에 두 번째 영업이익, 마지막 순이익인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영업이익입니다. 여기서 자, 매출액도 보면 내년에 일단 300조, 그 다음에 2025년에 한 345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한, 제가 봤을 때 내년에 영업이익 삼성전자 한 40조는 간다고 봐요. 37조, 그 다음에 2025년에는 55조, 요렇게 지금 보고 있다. 아, 요렇게 되는구나. 아, 흐름이 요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최소한 주가는 내년 말까지는 뭐 슬금슬금 가겠구나. 예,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다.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거 나올 때마다 제가 증권사에서 그 실적, 예, valuation 요거 나올 때마다 항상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증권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내년에 이 HBM 시장에서 신규 거래선 확대를 통해서 큰 폭의 성장이 예상된다. 근데 이제 목표가는 좀 짜게 줬어요. 매수로 했고, 목표 주가는 기존에 87,000원인데 89,000원, 2,000원 더 올렸습니다. <laughs> 좀 짜게 줬는데 어쨌든 현대차증권에서는 삼성전자 4분기, 이번 분기입니다. 4분기 매출액은 원화 강세로 인해서 기존 추정치를 2.7% 하회하는 69조, 한 70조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메모리 가격이 급등하면서 기존 추정치를 11.9% 상회하는 한 4조 5천억 정도, 그러니까 4분기 삼성전자 영업이익을 한 4조 5천억 정도로 보고 있다. 그 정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그 시장조사 기관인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그 LPDDR5 제품이 전 분기 대비입니다. 전 분기 대비 지금 제가 자료 보니까 20% 이상 상승하고 있더라고요. LPDDR5가 엄청나게 빨리 상승하고 있죠. 자, LPDDR5가 빨리 이렇게 급등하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스마트폰 쪽이 수요가 상당히 살아나고 있다는 겁니다. LPDDR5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DDR입니다. 그래서 요쪽이 지금 상당히 급등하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PC DDR4 제품도 15%나 오르고 있어요. 생각보다 D램이 이게 공급 측면에서의 어떤 조절로 인한 가격 상승을 넘어서서 수요단에서 회복이 일어나는 정도 수준의 회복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D램 제품의 가격 변동, 반등폭이 실제 수요 증가할 때 나타나는 이 가격 급등이 지금 재현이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지금 여러 부분에서 그런 내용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분기에 지금 낸드 플래시 업체들 중에서 삼성전자가 유일하게 평균 판매 단가 ASP가 전분기 대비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이 어떤 판매 단가를 삼성을 따라잡을 수 있는 회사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고 영원히는 모르겠지만 낸드는 상당히 삼성이 가격 경쟁력이 좋아요. 지금 4분기에 낸드 고정 가격도 3분기 대비 한 13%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4분기 메모리 반도체 영업 손실은 한 9,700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이 정도로 감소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울러 고객사들의 지금 메모리 반도체 재고 축적에도 불구하고 출하량은 기존 계획대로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고객사들의 재고가 크게 감소한 상태지만 지금 현재 내년 상반기에도 메모리 가격의 추가 상승이 예상되는 현재 시점에서 출하량을 공격적으로 증가시키는지는 않는다. 예, 그렇게 계속 타이트하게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제 MX 모바일 경험 부문의 신규 지금 갤럭시 탭 출시에 힘입어서 이 태블릿 PC 출하량은 지금 800만 대 정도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요. 4분기에. 자, 스마트폰은 연말 재고 조정으로 전 분기보다 감소한 한 5,500만 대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자, 내년 1월 달에 우리 갤럭시 새로운 S 신제품 나옵니다. 아마 그것도 개인적으로 내년 1월 달, 내년 1분기 실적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은 장기 보유해야 될 타이밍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